안녕하세요. 사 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도 과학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한번 떠올려 볼까요? 과학자들은 어떤 방법으로 예상을 했나요? 맞습니다. 과학자들은 관찰하고 측정한 것을 바탕으로 규칙을 찾아내어 예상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과학자처럼 탐구하는 활동을 해볼 텐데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뉴스를 보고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학자 찰스 다윈에게 진화론의 영감을 준 다윈의 새, 핀치새의 진화 비밀이 백팔십 년 만에 풀렸습니다. 스웨덴 웁살라대 연구팀은 핀치새 백이십 마리의 유전자를 해독한 결과 하나의 조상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스웨덴 연구팀은 핀치새의 유전자 중 에이엘엑스 원의 염기서열 배치 순서가 부리 모양을 결정하며 구십만 년 전부터 부리 모양이 달라져 여러 종류로 진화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천팔백삼십오 년 다윈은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부리가 다른 열세 종의 핀치새를 보고 생명체가 환경에 맞춰 진화한다는 자연 선택설을 떠올렸고 천팔백오십구 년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게재됐습니다.
뉴스에서 본 내용 한번 말해보세요. 어떤 게 있었습니까? 네, 다윈의 진화론의 비밀이 풀렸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핀치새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핀치새가 몇 종이 있다 했습니까? 그렇죠. 열세 종으로 분화되어서 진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핀치새가 구십만 년 전부터 이렇게 부리가 모양이 서로 다르게 진화했다고 하죠. 그리고 다윈이라는 과학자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부리 모양이 다른 핀치는 다윈이라는 과학자가 생물의 진화론을 연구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는데요. 오늘 사진을 몇 개를 더 보고 우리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 모양, 여러 부리 모양의 핀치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핀치, 그리고 또 그 다음 핀치입니다. 그리고 이런 핀치, 아까 앞에 핀치들하고 전체적인 모습도 다르지만 특히 여러분 부리 모양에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부리 모양에도 차이가 있죠, 지금. 또 부리 모양이 완전 달라진 게 보입니다. 전체적인 생김새나 털의 색깔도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이런 핀치도 있고 또 새로운 핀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핀치가 정말 다양하구나, 부리 모양이 다양하구나 하는 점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핀치도 있고요. 또 앞에 핀치하고 부리 모양의 차이가 크게 나죠. 그리고 이런 핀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핀치의 다양한 부리 모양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사진들을 보고 나니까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점 없나요? 어, 핀치의 부리 모양이 왜 이렇게 달라졌는지 궁금해하는 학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핀치의 부리 모양이 다양하게 이렇게 진화한 이 이유에 대한 영상을, 관련 영상을 이 학습터에 추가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이 수업 공부를 다 하고 나서 그 영상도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또 궁금한 점 있을까요? 어, 어떤 학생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핀치의 부리 모양이 이렇게 다양한데 이것을 보기 좋게 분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점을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다윈이라는 이 과학자도 핀, 여러 가지 핀치들을 관찰한 후에 핀치들을 과학적으로 분류를 해서 진화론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도대체 무슨 공부를 하길래 선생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과학자처럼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시간에 사용할 준비물을 살펴보겠는데요. 여러분들 실험관찰책을 봅니다. 실험관찰책에 보면 여기 뒤에 넘겨보면 꾸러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과학 시간에 사용할 여러 가지 준비물들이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넘겨보면 실험실 안전수칙 약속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펼쳐서 한번 봅시다. 여기에는 총 열세 가지의 여러분들이 과학실에서 안전수칙을 지키겠다는 서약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 다 지키겠다고 체크한 후에 서명을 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등교한 이후에 각 반에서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의 서명을 받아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넘겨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할 준비물입니다. 여러 종류의 핀치 카드. 그래서 지금 핀치가 총 지금 몇, 몇 마리가 보이나요? 그렇죠. 여덟 마리가 보이죠. 이 여덟 마리의 핀치 카드를 이용해서 오늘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카드들을 여러분들이 선생님처럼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이것을 한번 다 뜯어봅시다. 한번 이렇게 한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뜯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뜯느냐? 오늘 이거 가지고 우리가 분류 활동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뜯어볼까요? 계속. 네, 선생님이 지금 핀치 카드를 다 뜯어내어 봤습니다. 총 여덟 장의 핀치 카드가 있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다 뜯어봤죠? 지금 보이는 것처럼 한쪽 면에는 핀치들의 전체 모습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뒷면에는 핀치들의 부리의 모양이 크게 확대된 것을 그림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잘 관찰해 보면서 나중에 우리 과학자처럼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핀치가 총 몇 종이 있는 걸 알 수가 있나요, 지금?
그렇죠. 총 여덟 종류의 핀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뉴스에서는 몇 종의 핀치가 있다고 했습니까? 열세 종으로 분화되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지만 수업의 어, 편의를 위해서 여덟 종류의 핀치만 가지고 실험을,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교과서 십육 쪽, 십칠 쪽의 그림과 이 여러분 핀치 카드를 같이 보면서 핀치들을 분류할 수 있는 특징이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교과서 그림에는 보면 핀치들이 있는 장소들과 뭐 먹이를 먹는 모습도 지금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와 교과서 그림을 다 참고해서 한번 특징을 찾아봅시다. 어떤 특징이 관찰되나요? 한번 말해보세요. 한번 선생님에게 큰 소리로 한번 말해보세요. 음, 잘 안 들리는데? 한 번 더 큰 소리로 말해볼래요? 네, 여러분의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번 생각해본 내용을 여기 실험관찰 구 쪽에 일 번에 여러 종류의 핀치를 관찰하고 핀치를 분류할 수 있는 특징을 찾아 써봅시다. 여기에다가 한번 지금 써보도록 합시다. 다 적어봤나요? 이제 핀치들을 분류할 수 있는 특징을 선생님도 같이 한번 찾은 것을 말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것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일단 보니까 그림을 보니까 선생님 보니까 핀치들이 이, 이런 핀치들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나무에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핀치들은 어디에 있죠? 나무가 아니고 다른 곳에 있네요. 땅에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렇게 두 핀치는 비슷하고 이렇게 두 핀치가 또 서로 비슷하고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분류할 수 있는 특징 한 가지를 찾았습니다. 바로 핀치가 먹이를 먹는 장소입니다. 다음 여러분도 한번 잘 봅시다. 관찰했습니까? 이 핀치는 보니까 열매 같은, 열매나 씨 같은 걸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핀치들이 여기도 있는데 또 다른 핀치는 보니까 입에 뭘 물고 있습니까? 그렇죠. 뭐 곤충, 애벌레 같은 걸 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 또 핀치를 분류할 수 있는 특징이 나타난 것 같네요. 무엇입니까? 그렇죠. 먹이의 종류입니다. 다음 핀치들을 한번 또 한번 여러분 카드도 마찬가지로 보면 살펴보면 깃털의 색깔이 어떻습니까? 깃털의 색깔이 이렇게는 서로 비슷한데 또 이렇게는 서로 다르죠. 그럼 비슷한 핀치들과 다른 핀치들을 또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특징을 하나 찾았습니다. 뭡니까? 네, 깃털의 색깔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핀치 카드의 뒷면에 있는 이 부리 확대된 그림을 잘 보면 요 두 핀치는 부리가 조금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이 핀치하고 이 핀치는 부리 모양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서 또 분류를 할 수 있는 특징을 하나 찾아냈습니다. 뭡니까? 그렇죠. 부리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먹이를 찾는 장소, 먹이의 종류, 깃털의 색깔, 부리의 모양 이런 것들을 핀치를 분류할 수 있는 특징으로 찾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실험관찰 구 쪽에 일 번에 기록되어 있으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찾은 내용 중에 특징 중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선생님이 보여준 것을 적어줘도 되겠습니다. 예, 이제 그러면 지금까지 찾아본 핀치들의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험관찰 구 쪽에 이 번을 한번 봅시다. 실험관찰 구 쪽에 이 번을 보면 이런 표가 보이죠. 기준이 있고 그렇다 그렇지 않다, 여기에 맞춰서 분류를 해보겠는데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분류를 하기 전에는 분류 기준이라는 것을 세워야 합니다. 분류 기준을 적을 때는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주는 것처럼 예를 들면 나무에서 먹이를 먹고 있는가 와 같이 문장이 물음으로 끝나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그렇다면 그렇다에 해당되는 핀치의 종류 번호를 적어줍니다. 여러분 실험관찰에도 뭐 삼 번, 오 번, 칠 번 이런 식으로 번호를 적어줍니다. 그다음 그렇지 않다에 해당되는 핀치들은 또 뭐가 있는지 역시 번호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직접 한번 실험관찰 구 쪽에 이 번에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다 작성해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분류해본 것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것과 비교해 보도록 하세요. 자, 선생님이 처음에 정한 분류 기준, 나무에서 먹이를 먹고 있는가? 이때 그렇다는 선생님이 일 번, 이 번, 삼 번, 육 번, 팔 번으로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는 이렇게 해서 분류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제대로 분류한 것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대로 분류했나요? 다음 하나 더 보여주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번에는 분류 기준을 깃털이 검은색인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이 분류 기준에 따라서 그렇다면 여러분 비슷한 선생님과 같은 거를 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뭐 있습니까? 그렇다는 사 번, 오 번, 팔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역시 분류를 제대로 한 것 같은지, 선생님이 틀렸을 수도 있죠. 한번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선생님 제대로 했나요? 자, 선생님 또 하나 더 보여주겠습니다. 잘 봅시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분류 기준을 멋있게 생겼는가? 라고 정해봤습니다. 이때 그렇다는 일 번, 삼 번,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그렇지 않다로 선생님이 분류를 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어떤 학생들이 어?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어? 하는 의문을 가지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 일 번, 삼 번이 왜 멋있어요? 저는 사 번이 더 멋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학생도 있는 것 같고, 선생님 이게 지금 과학적으로 분류한 게 맞나요? 이런 의문을 가진 학생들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까지 우리가 자유롭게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다윈 같은 과학자처럼 분류하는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본 후에 분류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분류를 할 때 처음에 뭔가를 세웠었죠. 무엇을 세웠습니까? 네, 분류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분류 기준을 세울 때 우리가 그냥 막 세우지 않았죠. 뭐부터 했었습니까? 그렇죠. 대상을 자세히 관찰을 했었습니다. 관찰해서 뭘 찾아냈습니까? 분류할 수 있는 특징을 찾아냈었죠. 아까 예를 들자면 먹이의 종류, 이런 특징. 근데 그런 먹이의 종류를 봤을 때 어떤 핀치끼리는 서로 공통되었었고 어떤 핀치들하고 어떤 핀치는 또 서로 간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찾아내면 그렇다, 그렇지 않다로 분류를 하기에 좋았죠. 그래서 관찰하고 특징 찾아낸 걸 바탕으로 해서 공통점을 찾아봅니다. 그리고 또 뭐 공통점과 또 뭘 찾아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차이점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분류 기준을 세워서 분류를 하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분류 기준을 이렇게 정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해봤던 세 가지의 분류 중에서 이상한 게 하나 있었죠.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죠. 멋있게 생겼는가에 따라서 분류한 거는 이상하다 하는 의문 가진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멋있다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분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과학적인 분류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없겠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깃털이 검은색인가 나무에서 먹이를 먹고 있는가 같은 것은 과학적인 분류라고 할 수 있습니까? 네, 과학적인 분류라고 할 수 있죠. 왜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누가 분류를 하더라도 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과학적인 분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부터 그림을 또 하나 보여줄 건데 그림을 보면서 과학적으로 분류하는 방법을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림이라고 했는데 무언가를 분류한 표이죠. 무엇을 분류했냐면 동물을 분류했습니다. 척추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없는 동물, 있는 동물 이렇게 분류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보려고 하니까 아까 우리가 앞에서 분류했던 것과 다른 점이 있죠. 혹시 알 것 같나요? 아, 우리 금명초 사 학년 학생들은 아주 관찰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까지만 아까 분류를 했었는데 지금 이 분류는 이 척추가 있는 동물을 또 한 번 더 분류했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것을 왜 보여주는지 짐작이 되죠. 과학적으로 분류하는 방법 한 가지 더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한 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걸쳐서 계속해서 분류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해본 과학적으로 분류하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들을 관찰해서 공통점, 차이점을 찾아내고 분류 기준을 세워서 분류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이 분류 기준을 따라서 한 결과가 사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사람마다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누가 분류를 하더라도. 다음 마지막으로 조금 전에 살펴본 것, 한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계속해서 분류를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지금까지 알아본 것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 실험 관찰 구 쪽에 맨 아래에 보면 더 생각해 볼까요에 분류를 과학적으로 한 번 더 하는 표가 있습니다. 표가 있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류 다 잘 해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한 것도 한번 보여줄 테니까 보면서 여러분이 한 것과 비교해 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첫 번째 분류 기준으로 먹이를 먹는 곳이 땅인가 했습니다. 이때 그렇다는 사 번, 오 번, 칠 번, 그리고 그렇지 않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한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계속해서 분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 번, 오 번, 칠 번을 새로운 분류 기준을 가지고 계속해서 분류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기준을 뭐로 잡았을 것 같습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깃털의 색깔이 검은색인가? 그래서 그렇다는 사 번, 오 번, 그렇지 않다는 칠 번. 다음 일 번, 이 번, 삼 번, 육 번, 팔 번도 한 번 더 분류를 할 텐데 기준은 이번에도 깃털의 색깔이 검은색인가? 라고 해봤습니다. 이때 그렇다는 이렇게 팔 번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렇지 않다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본 것처럼 여러 단계에 걸쳐서 계속해서 분류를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길래 과학자들이 이렇게 하는 걸까요?
짐작이 됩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핀치 같은 경우에는 딱 이 전체적인 분류표를 보는 순간, 아, 칠 번 핀치는 먹이를 먹는 곳은 땅이면서 깃털의 색깔은 검은색이 아니구나 하는 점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여러 단계에 걸쳐서 하면 대상의 특징을 더 자세히 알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다는 것이죠. 다음, 이렇게 쭉 보면 이런 하나하나의 핀치들이 전체적인 부분과 전체적, 전체와 어떤 관련을 맺고 있는지를 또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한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계속해서 분류를 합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에 공부한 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어떤 공부를 했습니까? 그렇죠. 과학자처럼 분류를 해봤습니다. 과학자처럼 분류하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 칠판에 있는 것처럼 대상을 관찰해서 특징을 찾아낸 다음에 공통점과 차이점을 바탕으로 분류 기준을 세워서 분류를 하면 되었죠. 두 번째, 조심해야 할 부분이었습니다. 분류하는 결과는 어때야 했습니까? 네, 누가 분류하더라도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됐습니다. 다음 세 번째, 과학자들은 분류를 할 때 또 어떻게 했죠? 네, 한 번 분류한 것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서 계속해서 분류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 공부를 한 것을 확인해 봤고요. 여러분들 혹시 명탐정 코난이라는 만화 본 적 있나요? 선생님이 갑자기 과학 시간에 그 얘기를 왜 하는 것일까요? 그 만화는 주인공이 사건의 용의자를 추리하는 것이 중심이 되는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지금 추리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어떤 공부를 할 것일 것 같습니까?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과학자처럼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